네, 안녕하세요. 메이킹입니다. 제가 이게 슬럼프에 좀 빠졌었는데 생각해보니까 피아노 독학을 하면서 너무 정말 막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진전도 안 되고 자꾸 내가 슬럼프에 빠지고, 물론 다른 일도 있었지만, 그래서 이제 정말 초심으로 돌아가서 아주 다 털어버리고 처음부터 다시 오늘 도레미파솔라소, 도레미파솔라 시도, C D E F G, 네, 여기서부터 지금 다시 처음부터 오늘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앉을 때도 엉덩이 반만 앉으라고 그랬고, 오른손부터 도, 레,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정말 아주 처음부터 완전 초심으로 돌아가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아직 이거 뭐라 그러죠? 박절기? 박절기 요거에 맞춰서 하는 게 익숙하진 않아서 지금 이렇게 익숙하진 않아서 이제 이렇게 적어가면서 도레미 파 솔 라, 도레미 파 솔 파 미 레 도, C D E F G F E D C, 이렇게 적어가면서 지금 다시 아예 처음부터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포기하지 않을 것 같아요. 요즘 계속 슬럼프에 빠져가지고 아예 기초를 모르는데 자꾸 나가려고 하니까 더 좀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처음부터 지금 하고 있습니다. D. 딴에는 이거를 넘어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악보도 못 보고 있었어요, 제가. 그래서 왼손 오른손 악보 먼저 지금 다시 보고 있습니다.
왼손, 오른손. 낮은 음자리에서 도는 어디서 시작하는지, 높은 음자리표에 라에서 낮은 음자리표의 도는 높은 음자리 라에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사실 제가 이렇게 집중을 잘 못하는데 이게 뭐 핑계가 될 수도 있는데, 제가 양 안의 시력이 지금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오른쪽의 시력을 거의 다 지금 잃었어요. 거의 다 잃어서 뭔가 이렇게 하나에 집중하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 머리도 아프고 좀 뭐 그런 것 같아서 이거 핑계 김에 제가 이렇게 막 자꾸 슬럼프에 빠졌는지 모르겠지만, 스스로 이제 다시 정말 하기 위해서 도레미부터 지금 다시 처음으로 다시 한 달 반, 약 한 달 반은 좀 더 된 것 같고, 두 달 만에, 약 두 달 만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도레미라고 이렇게 한글로 썼다가 C, D, E, F, G로 하니까 또 악보가 잘 안 보이지만 이제 이렇게 영어로 해봐야 나중에 코드를 잡을 때 C 코드, G 코드, F 코드, 이거를 쉽게 알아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 20페이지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니까 C, D, E, F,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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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E, D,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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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E, F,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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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F, D, C, C, C. Double Dutch. Double Dutch mean repeat from the beginning. 다시 도돌이표. 어렵다. 위에는 높은 음자리였었네요. 두 박자인데 조금 빨리 뛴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요건 네 박자짜리구만. 네 박자. 4분의 4박자.
네. 그 다음에 이게 Mexican Hat Dance라는 음악이라고 하는데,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요렇게 해서 제가 20페이지까지, 물론 이제 한번 정말 후록고로 야매로 이렇게 한번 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수월하게 넘어온 것 같긴 한데, 무대뽀 피아노 독학하기. 자, 처음부터 메이킹 다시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내일은 좀 더 이제 페이지가 나가면서 좀 더 난이도가 높아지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도전을 멈추지 않겠습니다.